고무단 뜨기는 일단 겉 안뜨기를 먼저 하고 다음에 얘 실을 뒤로 돌려서 안에서 밖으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 해주고요. 다시 실을 안쪽으로 돌려서 밖에서 안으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이렇게 겉뜨기 한 번, 또 안뜨기 한 번, 또 겉뜨기 한 번. 이게 돌아가면서 계속 이 실을 안에서 한번 하고 얘를 이렇게 밖으로 빼주고 이렇게. 자, 이제 밖에서 떴으니까 다시 안으로 빼서 안뜨기를 해주고 또 요걸 뒤로 빼주고 겉뜨기를 해주고 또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빼서 안뜨기를 해주고 뒤로 빼서 겉뜨기를 해주고 또 안으로 빼서 안뜨기를 해주고 이걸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 우리 고무단이 떠집니다. 일단 지금은 이제 표시가 잘 안 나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빼기 모양이죠? 빼기 모양은 안뜨기고 요런 고리가 살아있는 거는 겉뜨기고 또 여기 안뜨기, 겉뜨기 이 모양대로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빼기 모양이 되어 있으니까 이건 안뜨기죠. 겉에서 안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주고 이렇게, 그리고 얘를 다시 뒤로 넘겨줘야 돼요. 넘기고 겉뜨기를 한 다음에 또 얘를 안쪽으로 빼주면서 안뜨기를 하고 또 뒤로 넘겨서 겉뜨기를 하고 이렇게 이걸 반복을 하다 보면 예쁜 고무단 뜨기가 됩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모양대로 이렇게 에, 빼기 모양이면 이렇게 안뜨기고, 고리 모양이 그대로 있으면 이렇게. 실제로 어, 도안을 이렇게 표시를 할 때 겉뜨기는 플러스로 표시가 되어 있고, 어, 안뜨기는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모양은 가터뜨기, 이거는 메리아스뜨기. 메리아스뜨기는 이제 여기는 겉모양은 이런 모양이고 안에는 이런 모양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무단뜨기예요. 고무단뜨기 한 단 더 떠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모양이 되어 있으니까 안뜨기, 어, 여기는 겉뜨기. 이걸 또 항상 요거를 고무단뜨기는 이렇게 줄을 뒤로 빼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반복이죠. 사실은 대바늘뜨기는 겉뜨기와 안뜨기에, 어, 요것만 아시면 다 뜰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단뜨기가 되었는데요. 이 고무단뜨기를 이제 마무리하는 거를, 어, 가르쳐 드릴 건데, 이 마무리를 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대바늘, 바늘 자체로 마무리를 하는 거와 돗바늘로 하는 거가 있는데, 일단 지금은 이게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그냥 대바늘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안뜨기 하는 부분에서 안뜨기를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 뒤로 돌려서 겉뜨기를 하고 이 뒤에 부분에 있는, 뒤에 있는 코를 안쪽에 거에다 이렇게 엎는 거예요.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 빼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하나가 없어지죠. 다시 이렇게 이제 돌려서 여기 모양이 안뜨기 모양일 때 이렇게 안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다시 두 개가 되죠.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거를 다시 이렇게 엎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약간의 텐션을 주고 얘를 다시 이제 뒤로 돌려서 겉뜨기를 한번 해주고 다시 이 뒤에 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엎는 거예요. 다시 이제 안쪽으로 안뜨기 할 때는 얘 실을, 털실을 안쪽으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안뜨기를 한 다음에 뒤에 거를 다시 엎어주고 이렇게 코를 이렇게 되면 보시면 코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안뜨기를 한 번 더 해주고 이거를 엎어주고 겉뜨기를 한 다음에 뒤에 거를 엎어주고 또 안뜨기를 한 다음에 뒤에 거를 엎어주고 이렇게 되면 이제 한 코가 남죠? 자, 이 한 코 남는 거는 그냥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